이 조나라가 무너지게 됩니다. 조나라가 무너지게 되고, 자, 조나라가 무너지게 되면 지리상으로 보면 제일 겁나는 나라가 이제 뒤에 있는 조나라 뒤에 있는 연나라란 말이에요. 그 연나라는 이제 진나라에 대한 걱정은 별로 하지 않았었는데, 왜냐하면 삼진이 다 막고 있잖아요, 진나라를. 그런데 이제 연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조나라가 무너졌으니까 조나라하고 연나라는 이렇게 국경을 맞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걱정을 하게 되죠. 그때 누가 등장하냐면 바로 형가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진시황을 암살하는 사람이 세 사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형가하고 고점리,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유명한 사람 나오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기 저 유방의 책사. 유방의 책사. 책사의 대명사. 그럼 누군가요? 장량. 장량입니다. 장량. 우리가 장가계에서 가면 만나는 장량. 자, 어쨌든 형가의 이야기를 잠깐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 형가의 이야기는 사마천이 그냥 읽으면, 그냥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읽으면 별 의미를 찾지를 못하는데, 이 형가를 쓰면서 사마천이 약간 문학적 장치를 해놔요. 문학적 장치. 그래서 문학적인 장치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읽으면 굉장히 깊은 의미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형가 이야기로 이제 살펴볼게요. 그래서 태자 단이 있는데 어린 시절에 진나라로 인실을 가게 돼 있어요. 그때 진나라로 인질로 가게 되어가지고 어린 진시황과 친구였습니다. 어린 진시황과 친구였어요. 그래서 친구처럼 잘 지냈는데 갑자기 이 진시황이 이제 그 왕 13세 왕이 되어져 가면서 이 사람이 그 냉철한으로 변해져 가고 자기에 대해서도 차갑게 대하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 단에게도 차갑게 대하는 그런 진시황의 모습을 보면서 약간 진시황에 대해서 이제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다가 지금 이제 진나라가 조나라를 무너뜨렸으니까 진나라의 대군이 곧 이제 연나라까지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진나라에서는 이제 연나라로 바로 갈 생각은 없었고 조금 쉬었다가 한 호흡 쉬었다가 이제 아마 가도 갔을 텐데, 그런데 이제 태자 단의 입장에서는 되게 이제 급하게 생각이 되었던 거죠. 급하게 생각되어져 가지고 그때 전광이라는 사람을 단이 만나요. 근데 이 전광이라는 사람과 그 형가가 서로 굉장히 친하게 이렇게 교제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전광이라는 사람한테 형가라는 인물을 소개받게 되는데, 이제 형가는 원래 이제 전국시대의 제나라의 뭐 귀족의 후손이었대요. 그러다가 아무튼 태어나기를 이 사람은 위나라에서 태어났어요. 그 조위안의 위가 아니라 이 위나라는 요 위나라에 나중에 속국이 됩니다.
요 속국이 돼요. 그래서 위나라에 잡혀먹. 그러니까 이제 이 위나라 출신인데 이제 위나라가 병합을 했으니까, 요 위나라 조유한 할 때 위나라가 병합을 했으니까 그 나라에 살고 있다가 또 위나라는 계속 진나라의 그 공격을 받아요. 계속 공격을 받다가 나중에는 거의 기진맥진해서 거의 아무것도 저항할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이제 넘어가기 직전이었단 말이에요. 그 형가 입장에서는 여기 있다가 위나라로 왔다가 요 위나라에서 요 위나라로 온 거예요. 왔다가 다시 이제 전국을 떠돌다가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연나라까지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연나라에 들어가 가지고 원래 이제 검술과 독서도 좋아하고 책도 좋아했던 사람인데, 그러면 여기도 약간 맞지 않는 서술을 하고 있거든요. 책을 좋아했고 또 검술도 좋아했고 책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또 연나라에 가서는 수주종뱅이처럼 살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약간의 서술적으로 보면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왜 이런 얘기를 굳이 또 길게 설명해 놨냐면 이게 이제 사마천의 이제 문학적 장치입니다. 문학적 장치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연나라의 술주정뱅이처럼 이제 저작거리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뭐 건달하고 시비도 붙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 추구이라는 거문고 닮은 그 악기를 잘 타는 이제 고점리라고 하는 그런 명인을 만나요. 악기 명인을 만나요. 그래가지고 고점리하고 술을 마시면서 춤을 추고 노래하고 또 얼마 웃다가 또 서로 또 붙잡고 울고 막 뭐 이렇게 좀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옆에 아무도 없는 듯하게 행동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제 고사성어가 방약무인이거든요. 옆에 방약이라는 것은 이제 만약에 가정을 해서 사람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방자하게 행동한다 이런 것, 이런 말이거든요. 방약무인. 근데 왜 이런 말을 써놨을까? 사실은 이 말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문학적인 장치죠. 자, 지금 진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만약에 진나라가 통일이 됐어요. 진나라가 통일이 됐다면 이런 인물들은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진나라 체제 속에서는. 이런 인물 만약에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하고 그냥 저작거리에서 싸움질이나 하고 그 다음에 술이나 먹고 또 뭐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진나라 체제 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썼는데 진의 체제 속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그럼 지금 진시황의 진나라가 막 육국을 압박을 하고 통일전쟁을 하고 있는데 진나라가 꿈꾸는 나라는 지금으로 말하면 전제정치 완전히 독재국가거든요.
그러면 그의 완전히 대척점에 있는 한 사람을 이제 진나라에 대항하는 사람으로 딱 정했는데, 이들을 무슨 막 그냥 대단한 협객이긴 하지만 막 대단한 막 뛰어난 사람을 이렇게만 묘사하는 게 아니라, 이들은 자유롭게 술 마시고 싶으면 술 마시고, 놀고 싶으면 놀고, 뭐 때로는 슬프면 그냥 술 마시다가 서로 막 울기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진나라와는 태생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이 형가 같은 경우는 진나라의 영향력에 의해서 이제 북쪽까지 밀려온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딱 대척점에 딱 놓는 거죠. 이게 이제 그냥 읽으면 평범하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걸 문학적 장치로 읽어보면 사마천은 이걸 상당히 그 대조를 시키고 있는, 굉장히 독재 나라, 독재적인 전제적인 국가의 황제 진시황과 형가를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 그 어떤 것에도 구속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이 형가가 왜 그러면 자기하고 직접적인 관련도 없는 이 일에 나서게 됐는가? 그거는 큰 시대적인 흐름으로 봐서 형가하고 진시황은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서로 다른 종류의 인간이라는 거죠. 여기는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고, 하나는 세상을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발 아래 모든 사람들을 두고자 하는 강력한 그런 어떤 이제 사람이었다는 것, 독재적인 사람이었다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설득력이 약해요. 왜 형가라는 사람이 자기 일도 아닌데 왜 진시황을 암살하러 갔을까? 그런데 사마천이 쓴 그 요 부분을 문학적 장치로 읽으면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진나라가 들어와가지고는 이 같은 자유로운 인간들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자유로운 인간들은 존재할 수가 없어서. 자, 그래서 이제 형가가 이 일에 나서게 됩니다. 이 일에 나서게 되는데, 그래서 단과 형가가 아까 이제 누구 소개받고 갔냐면 이제 전광이라는 사람에게 소개를 받고 가거든요. 전광이라는 사람한테 소개를 받아서 만나요. 그리고 자신의 뜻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암살자로 자객으로 소개를 받죠. 소개를 받는데 이제 이때 이제 그 형가가 세 가지를 요구를 합니다. 세 가지를 요구하는데, 이제 연나라의 곡창지대인 독항 지방의 지도를 하나 달라. 그 다음에 번호기의 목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조부인의 검이라고 하는 이제 비검이에요. 그 당대 최고의 비검인데, 사실은 요 장면에서도 형가는 계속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제 다 태자 단의 요구대로 무조건 들어주는 게 아니라 태자는 마음이 조급한데 형가는 이제 느긋해서 그냥 자기가 내키지 않아 하는 그런 제스처도 많이 취하기도 해요. 근데 결국은 이제 형가가 단의 요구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계획을 세우게 되고 이걸 요구하게 됩니다. 자, 요구하니까 단이 이 번옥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진시황에게 일가족이 다 몰살을 당한 사람이에요. 일가족이 다 몰살을 당한 사람이고 자기만 홀로 연나라로 피해 왔거든요. 그러니까 태자 단의 입장에서는 이 번옥이도 이제 자기가 어떻게 자기한테 피해서 온 사람인데 진시황을 피해서 온 사람 어떻게 죽이겠는가? 못 죽여요. 못 죽이겠다 그러니까 형가가 이 번호기를 찾아갑니다. 번호기를 찾아가서 이제 내가 이렇게 거사계획을 가지고 있다. 근데 당신 진시황을 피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느냐? 그럼 당신 어떻게 행동해야겠느냐라고 간접적으로 딱 얘기합니다. 번호기가 무슨 말인지 딱 알아들어요. 딱 알아들지 그 자리에서 자신의 칼을 끄집어내가지고 자기 목을 찌릅니다. 그리고 기꺼이 내 목을 내가 형 당신에게 드릴 테니까 가서 진시황을 암살하십시오. 그 번호기가 자기 목을 찌릅니다. 자, 이것도 참 놀라운 장면인데, 이때 아까 전광이라는 사람이 또 형가를 미리 알고 이제 둘이 교제하다가 전광한테 소개받았잖아요. 그때 전광도 태자단이 이제 그 좀 외부에 소문 나가지 않도록 입조심해라. 그러니까 전광도 자기 목을 찌릅니다. <laughs> 전광도. 그 중국 사람들은 이게 이제 협객의 의리인가요? 이런 장면들이 꽤 여러 번 우리가 나왔었어요. 아무튼 그러면서 그때 진무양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만화에서 나온 건데, 이 캐릭터가 그때 상당히 13살부터 때부터 뭐 살인을 했고 뭐 상당히 배심 있다는 사람을 이제 태자단이 한 사람 더 붙여줍니다. 근데 이제 형가는 별로 못마땅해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진무양과 함께 이제 어디로 가냐면 이제 진나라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연나라에서 이제 연나라 국경을 벗어나려고 하면 이 역수를 건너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제가 이제 그 역수가 어딘지 찾아보다가 지금 아직 못 찾았는데, 하여튼 역수를 건너가야 되는데, 그래서 연나라에서 중원으로 넘어가는 그런 강인가 봐요. 거기서 이 유명한 노래죠. 역수가라는 노래. 역수가라는 노래. 그래서 이제 바람이 쓸쓸하고 역수는 차구나. 장사가 한번 떠나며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 이러면서 역수가를, 이 노래를 부르는데, 이 노래를 부를 때 이제 고점리가 있잖아요. 친구 고점리. 고점리가 와서 이제 악기를 연주하고, 자기 악기를 연주를 하고, 그 다음에 태자단과 그 여러 신하들이, 대신들이 나와서 흰 소복을 입고 마지막 하는 형가를 이렇게 배웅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우리가 이제 떠올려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진나라로 들어갑니다. 형가가 세 가지를 가지고 갔죠. 뭘 뭘 가지고 갔나요? 번호기에 목하고, 그 다음에 독항지방의 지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부인의 그 검이라고 하는 세 개를 딱 가지고 간 거예요. 가서 이제 아마 몽 누군가가요, 몽씨 집안의 사람들에게 이제 이 말을 전합니다. 이렇게 전합니다. 연나라 왕이 진시황의 위험을 두려워해서 감히 군사를 일으켜 진나라에 대항하지 못하고 온 나라를 진나라에게 바칠 겁니다. 바치려고 합니다.
제국이 돼서 공물을 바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말하지 못하고 저를 시켜서 사신을 시켜서 왔는데 제가 번호기의 목과 연나라 독항지방의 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전달하라고 했어요. 진시황이 그 말을 들으니까 너무 좋죠. 왜냐하면 이대로만 된다고 그러면 연나라하고 전쟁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연나라하고 전쟁을 할 필요가 없고 땅을 바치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진시황은 이제 군사들이 조나라와 전투에서 지치기도 했고, 그래서 사신을 들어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이 이제 형가가 들어가는 장면이죠. 형가의 손에는 번호기의 목하고 독항지방의 지도가 딱 달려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시황 앞으로 갑니다. 진시황 앞으로 가는데 이 번호기라는 사람이 달달달달 떠는 거예요. 그 진시황 앞에 이제 단 앞에 서가지고는 달달달달 떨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신들하고 이제 그 진시황이 이상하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 형가가 이렇게 둘러댑니다. 북쪽 촌놈이 지금껏 대왕을 본 적이 없어서 저렇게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이해하십시오. 라고 이제 진시황으로 안심을 시킵니다. 그리고 번호기의 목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번호기의 목입니다. 라고 하고 지도를 딱 드려요. 그랬더니 진시황이 이제 지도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쫙 펼치는 순간 거기에서 단검이 나왔죠. 단검이 나오고 재빨리 이제 형가가 <laughs> 어떻게 했어요? 그 단검을 잡고 진시황의 팔을 잡고 찔렀는데 진시황이 재빨리 피했습니다. 그래서 진시황 옷자락만 잘리고 그러면서 이제 뒤로 도망가게 되죠. 그래서 기둥과 기둥 사이를 막 도망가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그 당시에는 진시황이 허락이 없으면 군인들이 그 진시황이 있는 대전으로 올라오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 누구도 칼을 가질 수 없었고요. 그 누구도 칼을 가지고 거기 있을 수 없고 진시황만, 오로지 진시황만 칼을 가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쫓기다가 쫓기다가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기둥과 기둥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피해 다니면서 이제 진시황이 피하고 있는 그 찰나에 지금 이 장면입니다. 뭐 화들짝 이제 형가가 찌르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죠. 화들짝 놀라서 진시황이 피해 다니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무저라는 그런 사람이 자기가 들고 있던 약봉지를 급하니까 막 집어 던지면서 왕이시여 칼을 등에 지시옵소서 그러면서 칼을 등에 지시고 칼을 뽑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약봉지를 던지고 진시황에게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진시황을 도왔다 해서 나중에 큰 상을 받아요. 하무저는 큰 상을 진시황으로부터 받는데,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피해 다니다가 형가가 안 되는 걸 알고 마지막 칼을 집어 던집니다. 근데 이제 진시황의 칼에 의해서, 칼날에 의해서 난자당하죠, 형가는. 그리고 형가가 이제 사라집니다. 죽습니다. 그 무덤 마지막에 이제 아주 허탈하게 이제 영화에서 보면 허탈하게 이제 기둥에 이제 이렇게 기대고 있으면서 허탈하게 진시황의 칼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진시황을, 우리는 이제 사기 열전을 보면서 항상 저는 이제 인간론의 입장에서 많이 보니까, 중요한 화두인데, 진시황이 어떻게 보면 일생을 통해서 한 번도 멈추질 않았거든요, 이 사람이. 멈추는 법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멈추는 법을 알기 위해서는 이제 뭐가 필요할까? 이게 이제 우리가 또 굉장히 중요한. 근데 노자 철학에서는 그래서 공수신퇴, 이제 공을 세운 다음에는 물러설 줄 알아야 된다. 그게 천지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노자가. 근데 이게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두 단어로 말하자면 이제 치지, 멈출 줄을 안다. 멈출 줄 안다. 지지죠, 지지. 이제 멈출 줄을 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진시황은 멈출 줄을 몰랐습니다. 근데 그 멈출 줄을 모르는 그런 요인 중에 이제 따져놓고 보면, 한 번은 이제 어린 시절에, 하나는 어린 시절에 그 아주 말도 안 되는 그런 가정 환경, 자기 부모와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또 자기 엄마는 성중독자, 거의 성중독자 수준이고, 그리고 이제 13살이 왕이 돼가지고 그 난잡한 어른들의 삶을 봤어야 됐고, 그러니까 그거를 통일에 대한 야망으로 이제 그가 승화시켰거든요. 승화시켜서 통일전쟁에 나섰는데 그 통일전쟁의 와중에서도 그가 세 번이나 또 암살을 당하려고 그래요. 세 번이나. 형가에서 첫 번째로 그러고요. 그 다음에 또 고점리가 또 암살을 하려고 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고점리가요, 도망가죠. 고점리도 당연히 도망가는데 고점리의 음악이 소문이 나가지고 진시황이 고점리인 줄 모르고 자기 궁에 초대를 해요. 고점리를. 고점리를 초대를 하는데 또 고점리가 이제 고점리를 누가 알아봐요. 이 사람 형가랑 같이 다녔던 사람이다. 근데 진시황이 이제 음악을 너무 좋아하니까 이 고점리를 눈을 빼요. <laughs> 눈을 빼고 자기 옆에 둬서 악기 연주하게 합니다. 계속. 그런데 고점리가 그 상태에서 이제 자기 그 악기에다가 납덩어리를 넣어가지고 감을 이제 눈은 안 보이니까 감으로 감각적으로 이제 소리로 이제 진시황이 어디쯤 있겠다 싶어가지고 나중에 연주하다가 이거를 악기를 집어 던져버립니다. 축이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축을 집어 던집니다. 근데 이제 안 보이니까 맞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누가 또 암살을 하냐면 장량이라는 사람이 또 암살했다고 그랬죠. 암살 시도를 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이제 진시황은 어떻게 보면 그 끊임없이 그가 절대 권력을 가졌지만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지금 한편으로 보면 되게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왕이 되었으면서 얼마나 두려워했냐면 그 주변에 아무도 칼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자기 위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내적으로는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남 불신하고. 그러니까 그가 정말 마음을 줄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안정시킬 누군가가. 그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찾아오냐면 사실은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쉬잖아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물론 돈도 있어야 되겠지만, 진짜 진짜 쉼은 좋은 사람들, 좋은 친구들 만나서 정말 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흉어물없이 이렇게 통하는 사이가 되면, 그러면서 이제 이게 마음이 안정이 되죠. 누군가를 나를 따뜻하게 사랑을 해주는 그런 따뜻함을 느낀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진시황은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불쌍한 거죠. 그러니까 이 형가의 사건도 이제 진시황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치명적인 인격에 손상을 주는 그런 사건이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틀리지 않는 그런 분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형가라는 사람은 이제 진시황과는 완전히 대척점에 있는 자유로운 사람이었다. 방약무인, 이걸 우리가 이제 나쁜 뜻으로 요즘 많이 사용하는데, 그 방약무인이라는 거는 사람이 술도 마시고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것이고 자유롭게 사람과 만나서 좋은 친구 만나서 사귈 수 있고 뭐 이런 인간적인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게 인간의 삶인데, 진시황과 진시황이 만들어낸 체제는 그런 자유로운 사람을 도저히 봐줄 수가 없는 그런 체제였다. 이거를 사마천은 대조시켜놔서 형가를 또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합니다. 형가를 협객의 그런 반열에 올려놓거든요. 그러면서 사마천 사기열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사마천의 어떤 사상을 대표하는 그런 편을 말하라 그러면 자객열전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가 세상을 어떻게 봤는지 그런 사마천의 관점도 여기에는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